오늘 눈에 띄는 차트 변화가 있을까요?
아, 안녕하세요, 진 기자님.
네.
와, 오늘은 인베스팅닷컴에서 최근 탑 순위에 든 인텔에 대해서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인텔이요.
네, 어, 최근 들어서 인텔을 찾아보시는 분들이 약 육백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
전주 대비 육백 퍼센트 이상이요.
네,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하네요. 네.
<laughs> 어, 다수 외신에 따르면요, 인텔은 이십오 년 만에 우량 기업 삼십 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다우지수에서 이제 퇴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팔 일부터 이제 다우지수에서 제외가 된다고 하는데, 인텔은 우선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약 오십 년 가까이 피씨 씨피유를 중심으로 반도체 산업을 지배했습니다.
음. 음. 그렇죠.
하지만 최근 모바일, 에이아이 트렌드를 놓치면서 시장 변화에 뒤처지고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음. 음. 아, 그럼 현재 인텔의 최근 상황은 어떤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네, 인텔은 최근 몇 년간 반도체 시장에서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음.
인텔은 새로운 제품 라인업과 기술 혁신을 통해 반격을 시도하고 있지만요.
네네.
아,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에는 아직 많은 도전이 필요합니다.
음.
아, 야심차게 부활시킨 파운드리, 아, 사업마저도 부진에 빠지면서 올해 들어 주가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빠지기도 했습니다.
어, 꽤 많이 빠졌네요.
네. <laughs> 어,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는요, 반도체 왕으로 유명한 팻 겔싱어 씨이오가 복귀를 했는데요.
네. 음. 네.
과거 인텔의 영광은 살리지 못했고, 아, 지난 이 분기 최악의 실적 부진으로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추진해야만 했습니다.
네. 아, 좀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 인텔이 현재 세우고 있는 전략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네, 우선 인텔은 현금 확보를 위해서 올해 팔월 배당을 중단하고 구조조정을 예고하는 등 비용 절감에 나서고 있습니다.
음. 어, 네.
또 인텔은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한 아이디엠 이 점 영 전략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음.
어, 이 전략은 파운드리 사업 진출과 칩 다양화를 목표로 합니다. 아, 외부 파트너와 협력해서 생산 효율성을 높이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 데 집중하고, 어, 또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 사업에 대한 투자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인텔의 미래는 어떨까요? 아마 리스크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많습니다. 아, 인텔이 성공적으로 기술 혁신을 이루고, 아, 시장의 변화에 적응을 한다면 여전히 중요한 플레이어로 남을 수 있습니다.
음. 음.
특히 반도체 산업의 빠른 변화와 경쟁 심화는 인텔에게 큰 도전이 될 것입니다.
음.
네.
네, 역시 기업이 시장의 흐름을 놓치면 도태되는 건 정말 한순간인 것 같은데요.
네.
어, 이 벼랑 끝에 서 있는 인텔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텔의 주가나 투자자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아, 최근 인텔의 주가는 변동성이 크고요. 투자자들은 인텔의 기술 혁신과 시장 점유율 회복 가능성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음. 네.
다우지수에서의 제외는 투자자들에게 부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수 있겠지만요.
음.
인텔이 향후 발표할 새로운 제품이나 기술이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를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인텔이 향후에 어떤 행보를 보일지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흥미로운 분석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더 차트 함께 알아봤는데요. 다음엔 또 어떤 키워드로 찾아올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